조경기능사 필기시험 대비 윤쌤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시험 문제에 대해서 정답이 바로바로 체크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강의로서 윤쌤이 강의하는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바로 정답과 연결됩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1번 골프장 그린의 면적은 700제곱미터입니다. 700제곱미터. 2번 생울타리 전정 모양으로 올바른 형태는 삼각형입니다. 삼각형. 3번 음지 사면에 식재하면 좋은 수종은 국수나무입니다. 국수나무. 4번 시멘트 벽돌의 할증률은 5%입니다. 5번 르네상스 시대 3대 빌라는 랑태장, 에스테장, 파르네장입니다. 6번 다수의 대상이 존재할 때 쉽게 눈에 띄는지의 정도를 나타내는 용어는 유목성입니다. 유목성. 7번 경사로를 설치할 경우 유효폭은 120cm 이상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8번 옥상 정원의 환경 조건은 양분의 유실 속도가 빠릅니다. 9번 경주 월지에 있는 섬의 모양은 거북이형입니다. 10번 콘크리트 타설 시 염화칼슘의 사용 목적은 콘크리트의 초기 강도 증대입니다. 11번 한지형 서양 잔디의 생육 저고는 13에서 20도씨가 알맞습니다. 12번 여름철 콘크리트 시공에 사용하는 혼화제는 지연제입니다. 지연제. 13번 크레오소트를 많이 사용하는 방부법은 상압주의법입니다. 상압주의법. 14번 목재의 인공건조법엔 어떤 것들이 있냐? 증기법, 고주파 건조법, 훈연법, 찌는법 등이 있습니다. 15번 색채의 3요소는 색상, 명도, 채도입니다.
16번 고속도로 중앙분리대 녹지에는 금목서는 생육이 불량한 수종입니다. 금목서는 생육이 불량한 수종입니다. 17번 농약의 보조제에는 유화제, 증량제, 협력제 등이 있습니다. 18번 식물 재배용 전구로 화단 조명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조명등은 메탈 할라이드입니다. 메탈 할라이드. 19번 구상나무는 소나무과에 해당합니다. 구상나무는 소나무과에 해당합니다. 다른 과를 제시하고 보기 지문 틀리게 제시합니다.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20번 보통 흙의 안식각은 30에서 35도 정도입니다. 30에서 35도. 자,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과거 기출부터 2022년 기출까지 윤쌤이 정리하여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시험 문제에 대해 정답이 바로바로 체크되게끔 구성하여 여러분들에게 강의해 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21번 매미목 해충에는 벼, 멸구, 진딧물 등이 있습니다. 22번 수목의 외과 수술 순서는 부패부 제거, 살균, 살충 처리, 방부, 방수 처리, 동공 충진, 매트 처리, 수지 처리 순서입니다. 23번 생울타리 수종으로 쥐똥나무가 적합합니다. 24번 제도 용지 중 A2 사이즈의 규격은 420 곱하기 594입니다. 420 곱하기 594. 25번 지하 배수 시설에는 유공간이 있습니다. 이 유공간은 표면 배수 시설이 아니라 지하 배수 시설입니다. 시험 문제에는 유공간을 표면 배수 시설로 제시합니다. 그럼 그것이 바로 틀린 답입니다. 26번 25,000분의 1 축척으로 제작된 토양도로 건축, 조경에 이용되는 것은 정밀 토양도입니다. 정밀 토양도.
27번 흰말채나무의 열매는 노란색이 아니라 흰색입니다. 흰색. 28번 산 울타리 조성 시 맹아력이 가장 강한 나무는 대표적으로 개나리가 있습니다. 29번 조경 재료 중 생물 재료의 특성은 조화성, 연속성, 다양성, 자연성입니다. 조화성, 연속성, 다양성, 자연성. 30번 플래니미터는 설계도상 부정형 지역의 면적 측정 시 주로 사용하는 기구입니다. 31번 우리나라에서 사용하고 있는 점토 벽돌에서 기존형 벽돌의 규격은 21cm 곱하기 10cm 곱하기 6cm입니다. 21, 16, 21, 16. 32번 중국 청나라 시대의 정원으로 현존하는 세계 제1의 정원은 만수산 이궁입니다. 만수산 이궁. 33번 환경이 같다면 조팝나무가 잎합나무보다 꽃이 먼저 핍니다. 시험 문제에서는 거꾸로 제시합니다. 잎합나무가 조팝나무보다 꽃이 먼저 핀다고 제시합니다. 그럼 그것이 바로 정답입니다. 34번 농약 살포가 어려운 지역과 솔잎 혹파리 방제에 사용되는 농약 사용법은 수간 주사법입니다. 수간 주사법. 35번 대목을 대립종자의 유경이나 유근을 사용하여 접목하는 접목법은 유대접입니다. 유대접. 36번 버킹엄의 스토우 가든을 설계한 인물은 브리지맨입니다. 브리지맨. 37번 일반적인 공사수량 산출 방법에서 중복이 되지 않게 세분화합니다. 38번 명나라 시대 조경가로 누가 있냐? 개성, 미, 만종이 있습니다. 개성, 미, 만종. 39번 공사의 설계, 감독, 관리, 시공을 의뢰하는 주체는 발주자입니다.
발주자. 40번 양수에 해당하는 수종에는 대표적으로 일본 잎갈 나무 등이 있습니다. 일본 잎갈 나무. 41번 덩굴성 식물에는 송악이 있습니다. 송악. 42번 가을에 꽃 향기를 풍기는 수종은 목서류입니다. 목서류. 43번 시멘트가 풍화작용과 탄산화작용을 받은 정도를 나타내는 척도는 강열 감량입니다. 강열 감량. 44번 같은 면적에 적용할 때 가장 좁아 보이는 색은 진한 파랑입니다. 진한 파랑. 45번 유충과 성충 모두가 나뭇잎을 가해하는 해충은 오리나무 잎벌레입니다. 오리나무 잎벌레. 46번 덩굴 장미나 능소화 등의 지주목으로 어울리는 것은 피라미드형입니다. 피라미드형. 47번 자동차 배기가스에 강한 수목에는 향나무, 화백 등이 있습니다. 향나무, 화백. 48번 콘크리트가 경화한 후 떠오른 불순물이 콘크리트 표면에 엷은 회색으로 침전되는 현상은 laitence입니다. Laitens. 49번 회양목은 상록 활엽 관목입니다. 상록 활엽 관목. 50번 서양의 꽃은 백색 또는 홍자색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조경기능사 필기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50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하나하나 반드시 시험에 출제되는 내용이므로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